아기 돼지 삼형제. 어느 작은 마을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너희들도 다 컸으니 각자 나가서 자기 집을 짓고 살도록 해라. 알았어요, 엄마. 무서운 늑대를 항상 조심하고. 걱정 마세요, 엄마. 첫째 돼지는 길가에 널려있는 짚을 긁어 모아 쓱쓱 싹싹 대충 집을 지었어요. 우와, 정말 멋진 집이야! 첫째 돼지는 콧노래를 부르며 둘째 돼지의 집을 찾아갔어요. 둘째 돼지는 통나무와 나뭇가지를 주워 모아 대충대충 집을 짓고 있었어요. 둘째야, 뭘 그렇게 힘들게 집을 짓고 있니? 나처럼 대강대강 만들면 되지. 알았어, 형. 이렇게 해서 둘째도 대충대충 집을 완성했어요. 막내 돼지는 벽돌로 튼튼한 집을 짓고 있었어요. 무서운 늑대가 들어올 수 없도록 튼튼한 집을 지어야지. 막내 돼지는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마침내 튼튼한 집을 완성했지요. 어느 날 아기 돼지 삼형제가 물놀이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지나가던 늑대가 아기 돼지들을 발견했지요.
<laughs> 오늘은 맛있는 돼지 요리를 먹을 수 있겠군.
늑대는 살금살금 아기 돼지들에게 다가갔어요. 그때 첫째 돼지가 늑대를 발견하고 소리쳤어요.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다! 아기 돼지 삼형제는 불이 나게 자기네 집으로 도망갔지요. 아이고, 무서워. 뒤따라온 늑대는 첫째 돼지의 집을 보고 코웃음을 쳤지요.
이까지 짚으로 만든 집쯤이야 단숨에 날려버릴 수 있지.
늑대는 숨을 잔뜩 들이마시더니 입바람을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짚으로 만든 첫째 돼지의 집이 늑대의 입바람에 휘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아이고, 돼지 살려! 첫째 돼지는 둘째 돼지의 집으로 얼른 도망쳤어요. 큰일 났어. 늑대가 내 집을 입바람으로 날려버렸어. 형, 걱정 마. 내 집은 튼튼하니까.
채, 이까지 나뭇가지쯤이야.
늑대는 다시 후 하고 입바람을 불었어요. 그러자 둘째 돼지의 집도 와르르 대굴대굴 순식간에 무너졌지요. 안 되겠어. 막내 집으로 도망가자. 첫째와 둘째 돼지는 막내 돼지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 뒤를 늑대가 씩씩거리며 쫓아왔지요. 막내야, 문 열어. 늑대가 쫓아와.
좋아, 이번에는 세 놈 다 한꺼번에 먹어치우고 말 테다.
늑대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후 훅 하고 입바람을 힘껏 불었어요. 하지만 막내 돼지의 벽돌집은 끄떡도 하지 않았지요.
이 집은 왜 날아가지 않는 거야?
화가 난 늑대는 힘으로 벽돌집을 무너뜨리려고 애를 썼지만 온몸에 멍만 들고 말았어요.
요놈들, 이제는 꼼짝 못하겠지.
늑대는 사다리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늑대가 굴뚝으로 들어오려나 봐. 첫째와 둘째 돼지가 벌벌 떨며 말했어요. 걱정 마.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으니까. 막내 돼지는 솥을 걸고 물을 가득 채웠어요. 그리고 벽난로에 불을 지피기 시작했지요. 물은 금방 펄펄 끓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늑대는 굴뚝을 타고 내려오다가 끓는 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으악! 뜨거워!
온몸을 댄 늑대는 캥캥거리며 도망쳤어요. 야호! 우리가 늑대를 물리쳤어! 아기 돼지 삼형제는 얼싸안고 춤을 추었어요. 막내야, 정말 고마워.
첫째 돼지가 말했어요.
이제는 나도 튼튼한 벽돌집을 지을 거야.
둘째 돼지도 웃으며 말했지요. 그 후로 아기 돼지 삼형제는 튼튼한 집을 짓고 서로 도우며 사이좋게 살았답니다.